안녕하십니까. 중고차의 모든 것 영치기 영카 영영카 영카 이영석입니다. 영카의 중고차를 가장 먼저 확인하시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경기도 의정부에 있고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습니다. 확인하시고 상단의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삼성에서 가장 잘 팔리는 큐엠식스라는 차량 갖고 왔는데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십구 년식부터 모델이 바뀌어서 더 뉴 큐엠식스라는 명칭으로 나온 차량인데요. 이 점 영 GDe LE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모델이 바뀐 만큼 옵션도 꽤나 준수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도 오월에 등록된 이십일 년 형식의 완전 무사고 보험이력 한 건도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를 탔고요. 타이어도 네 짝 다 새거로 갈아 넣었습니다. 상태가 매우 좋아요. 이십일 년도 오월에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신차 에이에스가 전부 다 살아있어서 걱정 안 하시고 운행만 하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실내나 실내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탁송으로 받으셔도 될 정도로 상태가 완벽합니다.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에 앞바퀴 굴림으로 가는 전륜구동 차량이고요. 연비는 십이 정도, 그리고 이백삼십일만 원의 선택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어서 신차가도 이천구백만 원 가까이 나왔던 차량입니다. 외장 컬러 클라우드 펄로 해가지고 화이트 색상 펄이 들어가 있는 게 십구만 원짜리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오십만 원짜리 매직 테일게이트라고 해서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오십사만 원짜리 하이패스 시스템 전자식 룸미러, 운전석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이게 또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백팔만 원짜리 S링크 패키지가 들어갑니다. 이게 들어감으로써 팔 점 칠 인치 내비게이션이 크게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전방 경보 시스템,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등 안전에 관련된 옵션, combined air filter, 자동 탈취 기능 등 또 공기질도 좋게 하는 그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요. 전 모델 같은 경우는 엘이 등급의 할로겐 노란색 불이 나오지만 더 뉴 큐엠식스로 연식 변경이 되면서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엘이 사양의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요. 외관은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고 하얀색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이죠. 그릴 자체도 더 뉴로 바뀌면서 바뀐 디자인이 적용이 되었고요. 휠 같은 경우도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타이어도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네 짝 다 새 거예요. 측면부 보시면 문콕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후면부 모습이고요. 큐엠식스 GDe 엔진이라고 해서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을 나타내는 스펠링이 들어가 있고요. 매직 테일게이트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전동 트렁크가 추가가 됩니다. 트렁크 공간도 훌륭하고요. 센스 있게 이게 고무 매트도 깔아 놓으셨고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고요. 뒷자리도 폴딩이 됩니다. 더욱 많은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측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뒷자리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 엄청 넓어요. 패밀리카로도 나쁘지 않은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요. 시트는 그냥 신차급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뒷자리 공간도 성인 남성이 타기에 널널합니다. 조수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조수석에서 바라본 일 열 모습이고요. 시트 상태도 엄청 좋아요. 뒷자리도 그렇지만 앞자리도 엄청 깨끗하고요. 운전좌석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사이드 미러에 후측방 경보장치도 옵션 추가가 되어 있고요. 운전좌석에서 바라본 일 열 모습인데 시트도 깨끗하고 하단부의 전동 시트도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일 열, 이 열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핸들 열선, 헤드램프 각도 조절하는 버튼, 전동 트렁크 열고 닫고 하는 버튼, 밑에는 주유구 버튼이랑 본넷 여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삼만 구천사백삼십사 킬로미터고요. 핸들 모습이고요. 왼쪽은 크루즈 조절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은 계기판 설정하는 버튼이랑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삼성 차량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버튼이라던가 여러가지 메뉴 조작 버튼이 이쪽에 또 하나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모니터 모습이고요. S링크 모니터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크고 길쭉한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요. 이 버튼으로 전원을 껐다 켰다 가능하고, 이거는 이제 볼륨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홈 버튼, 주행 보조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운전 피로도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나오고요. 삼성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모니터에서 웬만한 것들이 다 조작이 가능한데요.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빙 에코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에어케어라고 해서 자동 탈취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이오나이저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올리면 공조 시스템을 이쪽에서 이제 조작이 가능해요. 바람 세기도 soft, normal, fast, 풍량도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공조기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후진을 넣으면 후방 카메라가 작동이 되고 전후방 센서가 작동이 되기 때문에 편리하게 주차도 가능하고요. 차량 들어가면 주행 보조 시스템이라든가 주차 보조 시스템, 차량에 관련된 여러 가지 옵션들을 설정할 수가 있고요. 이 버튼을 돌리면 온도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죠. 온도 조절하는 게. 하단부에는 열선 이렇게 양옆에 들어가 있고요. 에코 모드, 주차 어시스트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주차를 할 때 도움을 주는 또 프로그램이 들어갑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옵션 추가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제 크루즈랑 limit 기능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이십일 년도 오월에 등록된 삼만 구천 킬로미터를 탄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보험이력 한 건도 없는 탁송으로 받으셔도 될 정도로 상태 완벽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실내, 실외 정말 깨끗하고요. 신차 에이에스 기간도 살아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주행만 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차량 금액은 댓글에다 적어놓으니까 확인하시고 상단의 제 번호로 연락 많이 부탁드릴게요. 영카의 중고차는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를 합니다.
허위 매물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영카는 중고차 판매, 신차 판매, 중고차 매입, 대차도 받고 할부 진행도 도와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영상 끝난 게 아닙니다. 외관이랑 실내 모습도 풀 샷으로 쭉 보여드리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